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부천시 심곡동에 나와 있습니다. 한개동으로 오 층짜리 빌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조금 대형 평수 찾으시고 입지 좀 좋으시고 조용한 데 찾으시는 분들 정말 추천드리고 싶네요. 여기 현장은 가변형 포룸 느낌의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입구는 이렇게 주차장 공간 큰 대로변에서 바로 진입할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현장은요, 바로 앞에 횡단보도만 건너면 중동입니다. 뭐 학교도 바로 앞에 있고요. 어, 편하게 신중동 생활권도 같이 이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중동역, 일 호선 중동역과 신중동역, 어, 칠 호선 신중동역 사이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신중동역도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게끔, 아니면 시-, 그냥 일 호선 중동역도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아파트, 부천은 신중동이 조금, 어, 이렇게 뭐랄까요, 깔끔하죠. 그래서 여기 동네도 그렇게 지저분하지 않고요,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공원도 많아요. 여기는 공원도 많으니까 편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초중고도 다 도보 가능하니까 자녀 키우시는 분들 정말 추천드리고 싶네요. 자, 빌라는 빌라다. 그래도 주차장은 생각보다 나쁘진 않습니다. 근데 이 옆쪽, 옆쪽 주차이기 때문에 조금, 예, 주차 공간이 살짝 아쉽기는 해요. 그래도 다행히 겹주차 없는 게 어딥니까? 예, 겹주차는 없습니다. 근데 세대당 한 대씩 주차하실 수 있게끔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조금 세대원들하고 합의하에 주차를 조금 결정을 해주셔야 될 것 같네요. 자, 그러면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어떤 구조의 집인지 영상 리뷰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한 층에 두 세대, 당연히 엘리베이터 시공되어 있는 현장입니다. 어, 여기는, 어, 일 호 타입, 이 호 타입이 대칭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편하게 일 호 타입, 이 호 타입으로 선택해 주시면 좋고요. 근데 지정호수 특가가 있습니다. 어, 요 이백일 호가 조금 저렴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편하게 똑같은 집이니까 저렴하게 가실 분들 일 호 타입도 추천드리고 싶네요. 오셔서 같이 비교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 호 타입 실매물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바닥은 깔끔하게 폴리싱 타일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벽면도 벽지 사용하지 않고 타일로 마감입니다. 신발장은 키 큰 장으로 세 칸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여기는 우산꽂이가 포함돼서 길게 뺐어요. 우산꽂이 길게 뺐고요. 어, 여기 가운데는 매립 선반으로 두 칸이 위아래로 나눠져 있습니다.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은 이렇게 키 큰 장 세 칸, 그리고 문 다 닫으면은 가운데에 매립 선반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쪽 길게 뺀 키 큰 장은 전신 거울도 시공을 해놨어요. 나가실 때 옷매무새 한번 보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가네요. 하부티움 시공도 돼 있어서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편안하게 보관해 놓으시면 좋습니다. 중문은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돼 있고요. 골드 색상입니다. 돈 많이 들어오게끔 준비가 돼 있네요. 실내 한번 들어와서 보시면은, 자, 바닥은 반짝반짝 폴리싱 타일입니다. 거실은 폴리싱 타일로 시공이 돼 있고요. 방들은 예, 강마루 시공입니다. 예, 강마루 시공이 돼 있고 거실만 반짝반짝 폴리싱 타일로 이쁘게 준비가 돼 있습니다. 벽면도 벽지가 아니고 예, 템바보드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네요. 자, 안쪽으로 들어오면은 넓은 거실, 이 거실 굉장히 넓습니다. 거기다가 뒤쪽으로 주방 구조도 여유롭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안쪽으로는 주거 공간, 그리고 생활 공간인 방은 다 복도 쪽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주방 거실 일체형 구조로 굉장히 넓거든요. 어, 생각보다 주방 거실 여유롭습니다. 와, 생각보다 굉장히 넓어요. 그리고 보시면은 거실부터, 거실은 남동향입니다. 남향과 동향을 끼고 있어서 햇살 오전부터 오후까지 잘 들어오는 집이에요. 앞쪽은 그냥 빈 공터, 빈 공터입니다. 어, 여기 뭐 상추 같은 거 심고 그런 것 같아요. 예, 여기 <laughs> 텃밭 같은 느낌으로 준비가 돼 있네요. 근데 뭐 앞쪽은 뭐 건물 들어오고 그러는 공간은 아니에요. 예, 그냥 요 정도 상태로, 어, 그냥 뻥 뚫린 남동향으로 느끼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가네요. 어떻게 보면은 살짝 숲세권 느낌도 준비가 돼 있네요. <laughs> 자, 이렇게 거실창 준비돼 있고요. 에어컨은 저희가 입주할 때 시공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거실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실링팬까지 또 마감이 들어갑니다. 어, 아트월이 굉장히 독특합니다. 아트월도 보시면은 뒤쪽은 템바보드로 준비가 돼 있고요. 어, 이거는 대리석 같은 느낌이 있네요. 예, 대리석 같은 느낌으로 아트월을 예, 이렇게 벽체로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white and 좀 블랙 같은 느낌으로 포인트를 살짝 아트 월을 줬습니다. 콘센트 당연히 art wall, wall pad 같이 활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반대편으로 예, 소파 자리도 보시면은 뭐 육 인용 소파 무난하게 들어가죠. 여유롭게 들어갑니다. 편안하게 여기 템바보드 쪽으로 딱 가운데 경계를 둔 것 같아요. 요 옆쪽은 주방을 쓰고 여기는 이제 소파 자리 쓰셔라, 이렇게 준비를 해놓은 것 같습니다. 거실폭 사이즈 한번 측정을 해볼까요? 거실폭 무려 생각보다 넓습니다. 예, 생각보다 굉장히 여유롭게 거실폭 사 미터 오십이거든요. 이 사 미터 오십이 나오려면은 지평수가 굉장히 커야 됩니다. 사 미터, 이 빌라인데 사 미터 오십 나오기가 쉽지 않습니다. 거실폭이 무려 사 미터 오십이나 나오는 여유롭게 거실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 들어가요. 그리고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주방도 생각보다 여유롭게 십일자형 구조로 준비되어 있고요. 앞쪽에 별도의 식탁 자리가 제공이 됩니다. 뭐 육 인용 식탁도 편하게 놓으실 수 있게끔 공간 나오고요. 상부장은 화이트 톤, 하부장은 지-, 진한 남색 톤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냉장고 자리 옆쪽 공간도 수납 공간 같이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어요.
그래서 식탁 등이 앞쪽으로 빠집니다. 앞쪽에 식탁을 준비하셔라 하고 식탁 등이 앞쪽으로 빠져요. 식탁은 저희가 준비해드리지 않습니다. 이쁜 육 인용 식탁 갖고 오시면 뭐 팔 인용 식탁까지 또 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될 것 같네요. 자, 보시면은 삼 구 쿡탑은, 어, 가스레인지가 시공이 들어갑니다. 가스레인지 시공이 들어가고요. 후드 깔끔하게 히든 후드로 마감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환기창도 깔끔하게 거실창도 맞바, 맞바람 치실 수 있게끔 환기 시스템까지 또 다 준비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예, 보시면은 싱크볼 같은 경우는 아일랜드 식탁에 대면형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설거지를 하시면서 티비도 보실 수 있고요. 자녀분들 얘기도 하실 수 있게끔 대면형으로 준비가 들어가고요. 어, 기본 옵션은 강파 오븐만 들어갑니다. 예, 강파 오븐만 들어가고요. 밥솥자리도 이렇게 키 큰 장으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뒤쪽은 다 수납 공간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냉장고 자리도 양문형 냉장고 두 칸 다 여유롭게 들어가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으니까 냉장고 자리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여기의 장점은 다용도실입니다. 어, 다용도실이 통베란다예요. 예, 안쪽으로 정말 <laughs> 깊숙하게 들어가거든요. 자, 보시면 이게, 예, 통베란다로 해서 다용도실 안쪽으로 깊숙하게 보일러실, 수도배관 안쪽에 준비되어 있어서 세탁기 건조기를 안쪽으로 준비해 주시고요. 그리고 다용도실 정말 여유롭게 통베란다처럼 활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생각보다 수납 공간 여유롭게 쓰실 수 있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다용도실 굉장히 길거든요. 주방 옆쪽으로 편안하게 다용도실까지 거의, 와, 이거 생각보다 길어요. 어. 자, 이렇게 주방과 거실이 일체형 구조로 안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생활 공간 방들은 다, 예, 복도 쪽에 생활 공간 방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생각보다, 어, 남동향이고 햇살도 잘 들어오고 사 점 오 미터 거실, 거기다가 주방도 여유롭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갑니다. 자, 저희는 안방부터, 이 구조가 굉장히 아쉬운 게 뭐냐면은 안방이 입구 옆쪽에 있어요. 안방이 입구 옆쪽으로 있거든요. 자, 안방 보시면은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들어갑니다. 근데 안방은 뭐 화려하게 드레스룸, 파우더룸 따로 준비가 돼 있는 건 아닙니다. 안방은 그냥 통으로 넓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냥 통입니다. 통으로. 거기에 이제 부부 욕실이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안방은 그냥 통으로 생활하실 수 있게끔 어, 입구 옆쪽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위치가 조금 아쉽지만. 자, 안방 사이즈 한번 정확하게 측정해보면요. 자, 안방도 뭐 작은 편은 아니에요. 그냥 일반적인 안방입니다. 뭐 따로 드레스룸, 파우더룸은 없지만, 자, 안방 사이즈는 삼천육백에 삼천백 사이즈. 그냥 일반적인 안방 사이즈다. 그냥 통으로 생활하실 수 있는 사이즈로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 거실 에어컨은 두 대 시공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부부 욕실이 그렇게 큰 편은 아닙니다. 부부 욕실 한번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그리고 부부 욕실은 환기창도 준비가 돼 있어요. 환기창 준비되어 있고요. 정면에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마감이 들어갑니다. 그냥 일반적인 간단하게 씻고 간단하게 대소변 보실 수 있고 샤워도 간단하게 하실 수 있게끔, 와 넓다 이건 아니에요. 독립적인 샤워 공간은 없습니다. 그래서 좀 안쪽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살짝 공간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안방이 입구 옆이에요. 안방이, 어, 안방이 입구 옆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 그리고 예, 두 번째 방도 거실 옆쪽으로 들어가기 전에 거실 뒤편으로 두 번째 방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두 번째 방도 생각보다 사이즈는 좋습니다. 안쪽으로 깊숙하게 들어가거든요. 안쪽으로 깊숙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어, 요 정도 사이즈면은 딱 눈대중으로 봐도 어, 자녀분들 쓰는데 크게 문제가 없겠다 느껴집니다. 정확하게 두 번째 방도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은 안쪽으로 깊숙하게 들어갑니다. 뭐 폭은 그렇게 넓진 않지만 안쪽으로 깊숙하게 사이즈 삼천오백에 이천육백 사이즈로 준비가 돼 있네요. 삼 종 가구 다 편하게 들어갑니다. 편안하게 자녀분들 쓰는데 문제 없을 정도 사이즈 삼천육백이면은 열두 자 장이 들어갈 정도로 여유롭게 자녀분 방으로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네 번째 방부터요. 조금 독특합니다. 자, 요 세 번째 방문, 그리고 여기가 네 번째 방문이거든요. 어, 가변형입니다. 어, 가변형이 뭐지? 자, 들어오면은, 어, 보시면은 이렇게 방문이 두 개예요. 네, 방문이 두 개입니다. 근데 보편적으로 가변형 구조를 가운데 막아서 쓰시는 분들은 거의 없거든요. 가운데 막아서 방을 네 개로 쓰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이렇게 넓게, 그냥 넓게 쓰실 분들은 가운데를 터서, 어, 가운데를 터서 방 세 개로 하-, 넓게 쓰시면 돼요. 아니면은 우리는 각 방이 필요해서 방 네 개가 필요하다. 가운데를 막아서, 어, 방 네 개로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문은 각각 시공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편안하게끔 통입니다. 예, 통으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용도에 맞게끔 방을 넓게 쓰실 분들은 그냥 방 세 개로 쓰시고요. 어, 방이 네 개가 필요하신 분들은 가운데를 막아서 방 네 개로 활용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주방 옆에 통베란다, 어, 여기서도 베란다를 나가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거든요. 근데 굳이 이쪽으로 왔다 갔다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주방 옆쪽으로. 이 문이 있는 이유는요, 주방 옆에 다용도실 입구가 좀 좁아요. 그러면은 세탁기 건조기가 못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요쪽으로 세탁기 건조기를 넣기 위해서 문을 만들어 놓은 겁니다. 네, 세탁기 건조기는 요쪽으로 아마 들어가실 거예요. 자, 이렇게 가변형 구조로 정말 여유롭게 방을 넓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가네요. 자, 여기도 정확하게 사이즈 한번. 만약에 두 개를 터서 쓴다 그러면 안쪽까지 공간은 오 미터 사십이고요. 요 폭은 폭은 이천육백입니다. 그러면은 반을 나누면은 이천칠백에 이천육백 방 두 개를 쓰시거나 오천사백에 이천육백 방 한 개를 넓게 쓰시거나, 요거는 선택사항입니다. 가변형 구조니까요. 방을 막으셔도 좋고요. 아니면은 터서 넓게 쓰실 수 있게끔. 그래서 가변형 포룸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은 입구 들어오시면 안방 옆쪽으로 메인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메인 욕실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해바라기 샤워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네요. 생각보다 메인 욕실은 그냥 무난하게 메인 욕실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거실 굉장히 넓고요. 막힘없는 남동향, 햇살 정말 잘 들어옵니다. 생각보다 여유롭게 방 사이즈 넓은 거 찾으시는 분들, 그리고 여기는 입지도 생각보다 나쁘진 않습니다. 입지도 좋아, 좋아요. 그래서인지 가격이 조금 비쌉니다. 어, 다른 현장들에 비해서는 가격이 비싸요. 하지만 이런 구조는요, 어, 쉽게 뽑을 수가 없습니다. 쉽게 뽑을 수 없는 이런 가변형 포룸 구조, 여유롭게 쓰실 분들 정말 추천드리고 싶네요. 자, 특가 세대가 있을 때 사셔야 그나마 조금 더 돈 몇백이라도 아끼실 수가 있습니다. 오셔서 좋은 집 꼭 저렴하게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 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